이재명이요. 아무리 뭐라 하더라도 이재명에 대한 신상필벌, 이재명식 신상필벌을 하니까 저들은 저렇게 뭉치는 겁니다. 자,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 중도요? 중도 사람들은 지금 뉴스 관심도 없습니다. 언제 관심이 있죠? 선거 때 그 주요 정책을 보고 중도를 잡는 겁니다. 지금은요, 우리가 똘똘 뭉쳐야 됩니다. 그래서 여상원 윤리위원장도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 사람 지금 자신의 체면 때문에 뭐 얼마까지 있겠다, 뭐 자진 사퇴하는 식으로 나간다고 하는데 당장 물러나도 할 말이 없는 사람입니다. 자, 한동훈에 대한 신상필벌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고요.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오늘 이 자유한국당 패스트트랙 선고에 대해서 더더욱이나 한동훈이 원망스럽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앞장서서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들어 놓고 이제 와가지고는 본인이 무슨 의병이다, 그래서 국민의힘에서 싸우겠다고 하는데, 자, 국민의힘에서 싸우지 말고 한동훈 네가 네 가는 길로, 그래서 중도 타령을 한다면 안철수처럼 그리고 바른미래당처럼 그렇게 나가서 당을 만들어서 거기서 세력을 키워서 나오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준석보다도 못한 거 아닙니까? 지금 하는 행동을 보면요.